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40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법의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법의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법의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법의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이사야서 30장 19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 새번역본 성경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사는 시온 백성아, 이제 너희는 울 일이 없을 것이다. 내가 살려달라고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틀림없이 은혜를 베푸실 것이니 들으시는 대로 너에게 응답하실 것이다. 비록 주님께서 너희에게 환난의 빵과 고난의 물을 주셔도 다시는 너희의 스승들을 숨기지 않으실 것이니 내가 너의 스승들을 직접 뵐 것이다. 내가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치우치려 하면 너의 뒤에서 이것이 바른 길이니 이 길로 가거라 하는 소리가 너의 귀에 들릴 것이다. 그리고 너는 내가 조각하여 은을 입힌 우상들과 내가 부어 만들어 금을 입힌 우상들을 부정하게 여겨 마치 불결한 물건을 내 던지듯 던지면서 눈앞에서 없어져라 하고 소리칠 것이다. 내가 땅에 씨앗을 뿌려놓으면 주님께서 비를 내리실 것이니 그 땅에서 실하고 기름진 곡식이 날 것이다. 그때의 너의 가축은 넓게 트인 목장에서 풀을 뜯을 것이다. 밭 가는 소와 나귀도 아무 것이나 먹지 않고 키와 부삽으로 까부르고 간을 맞춘 사료를 먹을 것이다. 큰 살육이 일어나고 성의 탑들이 무너지는 날에 높은 산과 솟은 언덕마다 개울과 시냇물이 흐를 것이다. 주님께서 백성의 상처를 싸매어 주시고 매맞아 생긴 그들의 상처를 고치시는 날에 달빛은 마치 햇빛처럼 밝아지고 햇빛은 7배나 밝아져서 마치 7 날을 한데 모아 놓은 것 같이 밝아질 것이다. 아멘. 네, 오늘 우리 이사야 30장 말씀 이렇게 읽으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 어제의 말씀에 이어서요. 어제 우리가 나눈 말씀이 갈라디아서 말씀이었잖아요. 그래서 어떤 것이었습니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이었죠. 그리고 어떤 <laughs> 것이었습니까? 정말 그 선한 생각, 맑은 마음, 그리고 선한 의지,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성령을 따라 살 때에 성령의 열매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성품들로 우리가 변화되는 것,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성령께 집중하는 삶을 살자고 이렇게 말씀을 함께 나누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거기에 이어지는 말씀인데요.
여러분, 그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삶은, 그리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가는 삶은요, 정말 기도하는 삶입니다. 오늘 이사야 30장 그 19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이 어떤 것입니까? 살려달라고 <laughs> 부르짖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실 것이다. 이런 말씀이거든요. 한번 우리 같이 한번 또 읽어볼까요? 우리 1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사는 시온 백성아, 이제 너희는 울 일이 없을 것이다. 내가 살려달라고 부르짖을 때에 주님께서 틀림없이 은혜를 베푸실 것이니 들으시는 대로 너에게 응답하실 것이다. 아멘. 여러분, 살려달라고 부르짖는다라는 건요, 이 부르짖다라는 말이 사실은 배에서 나오는 소리고 그 속에서 나오는 그런 소리죠. 그러니까 어떤 의미로 읽어낼 수 있냐면, 정말 진실로 하나님을 찾는 기도에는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총이고요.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어느 정도 힘이냐면요, 20절 말씀 보면 무슨 말이 있냐면, 환난의 빵과 고난의 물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laughs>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약간 깨달으라고 주시는 것도 있잖아요. 환난의 빵과 고난의 물이라는 것이 이것이 이제 사실은 그 시대에 있었던 어떤 관용적인 표현인데 극심한 고난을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거냐면, 앞에 빵이 있는데 그게 상한 거예요. 저도 며칠 전에 그 아무 생각 없이 호밀빵 하나를 이렇게 먹었는데요. 그게 뭐가 좀 이렇게 묻어 있어가지고 그냥 뭐 호밀빵이니까 뭐 이렇게 좀 거무튀튀한 것들 이렇게 묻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식빵 이렇게 해가지고 데워서 이렇게 먹었는데요. 아, 며칠을 고생했는지 모릅니다. 나중에 이렇게 좀 마음이 이상해가지고 빵을 봤더니, 예, 뭐가 이렇게 뭐 이렇게 곰자로 시작하는 뭐가 다 이렇게 피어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하여튼 좀 고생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이렇게 그거를 먹었다가는 내가 얼마나 힘들고 할 줄 아는데 또 그걸 먹을 수밖에 없는, 이 먹기 전에도 힘들고 오죽하면 그것도 먹을 수밖에 없는 이 극심한 고통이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 고통을 하나님이 주셨는데도 정말 우리의 내면과 우리의 삶을 속에서 그 진실로 쏟아내는 기도에 하나님은 응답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비고, 예수님은 이러한 하나님의 자비를 오늘 우리에게 아버지로 풀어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버지와 자녀의 어떤 관계 속에서 나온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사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최고의 은혜, 최고의 선물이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잖아요. 그렇게 좀 사용하지 않고 가만히 있을 때요. 예전에 언젠가 그 어떤 분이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어떤 거를 되게 이렇게 눈여겨 보시더라고요. 굉장히 이렇게 좀 마음에 두고 본인도 썼으면 썼으면 하는데 그게 사실은 이렇게 싼 거는 아니었어요. 약간은 고가인데요. 그래서 그걸 한번 선물로 줬어요. 근데 몇 년이 <laughs> 지나가도 그것은 그냥 그 선물 상자 안에 고이 놓여 있는 채로 그냥 사용하고 싶은서가 아니라 그냥 소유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냥 그대로 있는 거 이렇게 보면서 사실 좀 마음이 많이 좀 아프고 쓰렸던 것도 있는데요. 여러분, 그것이 바로 어찌 보면 하나님의 또 다른 아픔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사야는 그것을 이야기하기보다는요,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기도의 은혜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제 20절부터 말씀인데요. 첫 번째로 주님은 정말 <laughs> 환난의 빵과 고난의 물을 주는 그 어려움 속에서도 스승들을 만나게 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살면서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50여 년 살아오면서 정말 고마운 분들이 몇 분 있어요. 예, 어머니가 <laughs> 가장 크고요. 두 번째로는 뭐냐면, 한 10년 주기로 저한테 좋은 스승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사춘기가 이렇게 시작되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제 개인적으로는 가정에 정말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저를에게 첫 스승이 되어주셨던 분은 교회학교 고등부 선생님이셨습니다. 지금 이제 장로님 되셔가지고 은퇴 곧 있으시면 하는데요. 그분이 그렇게 격려해 주시고 기회를 주시고 새로운 눈을 뜨게도 해주시고 그리고 모든 걸 한번 맡겨줘 보시는, 제가 학생의 임원의 서기였는데 그분이 이제 서기 선생님이셨거든요. 근데 이제 그 뭐 학생의 서기가 할 일이 뭐가 있겠어요. 뭐 저희들끼리 <laughs> 이렇게 하는 거 회의 일지 쓰고 쉽게 말하면 학급 일지 쓰는 거밖에 더 있겠어요. 근데 그분은 제가 학생의 서기니까 고등부 전체의 서기 업무를 도와야 된다라고 얘기하시면서요. 본인이 하시는 일들을 저에게 알려주시고 그렇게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산도 주시고, 그리고 이제 교회 고등부에 <laughs> 관련된 모든 공식 문서를 쓸 수 있게끔요. 기회도 주시고, 저에게 타자기를 가르쳐 주시고, 타자 치는 법도 <laughs> 알려주시고, 나중에 컴퓨터도 어느 정도 가르쳐 주셨거든요. 그게 제 첫 스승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한 10년 주기로 한 분 한 분 이렇게 좋은 스승들을 만났던 것 같아요. 그게 저한테는 인생의 가장 큰 길이었고요. 그런 분들을 만날 때마다 제 인생의 길들이 이렇게 바뀌어지는 것들을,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더 정확해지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사실은요, 오늘 이 기도의 능력 같아요. 근데 참 그랬던 것 같아요. 저는 하나님께 저희 가정에 좀 큰 물질을 <laughs> 주셔서 제가 더 이상 학비 걱정 안 하고 집에서 마음 아픈 일 안 보면서 좀 다닐 수 있게 해달라고 열심히 기도했는데 그 기도는 <laughs> 별로 응답을 못 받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정말 그 물질로도 구할 수 없는 스승들을 주셨거든요. 오늘 이사야서 말씀도 그렇습니다. 내가 너의 스승들을 직접 할 것이다. 근데 그 스승이 어떤 것일까요? 하나님은요, 그 스승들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해주시는 일이 있습니다. 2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치우치려 하면 너의 뒤에서 이것이 바른 길이니 이 길로 가거라 하는 소리가 너의 귀에 들릴 것이다. 길을 잃었을 때요, 좋은 스승을 만나면 그 스승들이 뒤쪽에서요, 앞쪽도 아니에요. 뒤쪽에서요. 왜요? 우리에게 스스로 결정하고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발걸음 내디디라는 것입니다. 이게 스승의 모습이거든요. Follow me가 아니고요. 그 follow me는요, 군대에서 하는 얘기고요. 사실 그것도 거짓말이더라고요. 저는 우리나라 육군 장교 그 구호가 follow me인데요. 나폴레옹이 그런 얘기했다 그러는데 실제로 이렇게 역사책 읽어보면 나폴레옹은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더라고요. 다만 나폴레옹이 이제 군의 사기와 자기를 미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스스로 만든 어떤 캐치프레이즈 같은 거였거든요. 군대에선 그래요. 그런데 좋은 스승과 하나님은 우리 뒤에서 이야기해 주십니다. 왜요? 우리가 선택하고 우리가 결정하고 우리가 발걸음을 내딜 때 그 시간이 우리가 성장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스승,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뒤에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눈앞에 뭐가 있어요? 이게 정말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것이 있잖아요. 그래서 막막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말씀 나누셨습니다만 성령께 집중하는 삶은요, 그 음성을 분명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인 거죠. 이렇게 가는 사람, 그렇게 해서 첫 발걸음을 뗄 수 있고 그 길, 오른쪽 왼쪽을 그 음성에 응답해서요, 결정하고 걸음을 걸어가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그 은총이 있습니다. 그것이 22절 말씀인데 그게 무엇입니까? 22절 말씀 보면 어떤 것이냐면 자신이 이렇게 정말 가치를 부여하고 비싼 거 해서 부어서 은이나 금으로 이렇게 우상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그 굉장한 그 보물 아닙니까? 우리 시대도 마찬가지잖아요. 뭐 어디에서 금 불상이 발견되었다. 그러면은 뭐 이게 불교도이신 분들이야 그것이 어떤 신앙의 대상일 수 있겠습니다만 보통 세간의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무엇이 되는 겁니까? 아, 큰 재산 한몫 챙겼겠다, 뭐 이렇게 얘기 나오잖아요.
그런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우상이라는 것은 사실은 최고의 자신들이 생각하는 정신적 가치, 물질적 가치가 응축되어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이것이 뭐 물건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그것보다는 그 물건에 담겨 있는 최고의 가치가 그 사람들을 지배하기 때문에 그것이 어떤 종교적인 의미까지 가져가는 것이죠. 그것이 이제 신앙으로도 되는데요. 오늘 22절 말씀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신이 그걸 만들었어요. 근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길을 가다 보니까 자신이 정말 그 모든 소중한 가치들을 모아서 집약시켜 놓은 것들이 부정한 <laughs> 것이라는 걸, 잘못된 것이라는 걸 꿰뚫어 볼 줄 아는 통찰력이 생겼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요, 진리에 눈 떴다라는 것입니다. 그 가치를 볼 줄 아는 것이죠. 이게 뭐 이거는 그냥 금속 덩어리, 이건 나무 덩어리에 불과하지 않느냐라고 그것을 꿰뚫어 보는 것이죠. 눈이 열리는 것입니다. 그 가르침에 길 떠나 본 사람들만이, 그 길을 가본 사람들만이요, 눈앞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뒤에서 주시는 그 음성 따라 그 길 가본 사람만이 그 가치를 꿰뚫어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라 얘기합니까? 마치 불결한 물건을 내던진 듯이 더러운 건 묻었다는 식으로요. 내 눈앞에서 떨어져, 이 얘기는 그 저주거든요. 일종의. 그런 것에 대한 것을 보는 마음과 눈이 열린다라는 것이죠. 그럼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길을 스스로 볼 줄 아는 사람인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은총이 있죠. 그것이 바로 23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땅에 씨앗을 뿌려놓으면 주님께서 비를 내리실 것이니 그 땅에서 실하고 기름진 곡식이 날 것이다. 그때에 너희 가축은 넓게 트인 목장에서 풀을 뜯을 것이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경륜을 봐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 사람을 어여삐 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언제 비를 내리실지를 보고 거기에 맞춰서 씨를 뿌리고요. 또 하나님도 거기에 응답하셔서 거기에 맞춰서 서로 함께 하나님과 더불어 일하는 것이 나오죠. 그런 사람들은요, 정말 무슨 일을 하든 복이 되는 것입니다. 작지만 그 성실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총을 부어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24절에 뭐라고 그래요? 그 동물들이, 집에서 기르는 가축들이 그냥 아무거나 먹지 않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요? 뒤에 보면 아주 표현이 그래요. 키와 부삽으로 까부르고 간을 맞춘 사료라는 건 이거 사람이 먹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남아돌면 그렇겠냐라는 거죠. 동시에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제가 이렇게 티벳에서 하시는 그 선교사님을 한번 만나뵌 적이 있어요. 그러면서 이분 얘기가 티벳에서는 사람 먹는 음식이나 가축 먹는 음식이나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가축은 가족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본인도 가셔서 깜짝 놀랐다고요. 그래서 가축이 먹고 있던 걸 본인에게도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로 요리해가지고 딱 주면서 전 되게 놀라셨다고요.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식량이 풍족하다라는 것도 될 수 있겠지만 어떻게 되면 그 가축과 모든 그 함께하는 사람들이요, 가족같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료 먹는데 간 안 맞추잖아요. 근데 이 무슨 얘기냐면요, 저도 이거 티베트 선교사님한테 들은 얘기인데, 그 소금을 먹인대요. 왜냐하면 그 이제 소금이 없으면 그렇잖아요. 전해질이잖아요. 그래서 하는데 그 무슨 얘기냐면요, 거의 같은 양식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함께하는 생명들과 가족처럼 누릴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평화입니다. 평화를 누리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25절부터 어떻게 시작합니까? 뭐 전쟁이 나고 모든 것이 무너져도요, 높은 산 솟은 언덕마다 개울마다 시냇물이 흐를 것이다. 도시에 안 살고 아마 이 사람이요, 하나님 인도하심 따라 이렇게 산 언덕에 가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시냇물이라는 건, 개울이라는 건 골짜기 밑바닥에서 흐르잖아요. 근데 높은 산 언덕에서 무슨 이게 흐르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이요, 그런 곳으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고 이런 사람의 은혜가 있어요. 어떤 것입니까? 저는 이 말씀이 참 오늘 새벽에 은혜가 되었습니다. 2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백성의 상처를 싸매어 주시고 매맞아 생긴 그들의 상처를 고치시는 날에 달빛은 마치 햇빛처럼 밝아지고 햇빛은 7배나 밝아져서 마치 7날을 한데 놓은 것 같이 밝아질 것이다. 여러분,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고쳐주신다는 겁니다. 그것뿐만이 아니죠. 그들에게 달빛밖에 없는 밤인데요. 햇빛 같은 큰 빛이 필요하거든요. 어떤 얘기예요? 그것을 더 그 힘을 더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낮이 되면 7날에 할 수 있는 일을 하루에 할 수 있도록 해주시겠다는 거거든요. 제가 주일 설교에 메타포 얘기하면서 그 마가복음에 나와 있는 그 하늘의 별들과 달들 얘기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이것이 단순히 우주의 뭐 별들이 무너지는 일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 당시의 문학적인 표현으로 그것은 이런 뜻입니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좀 얘기를 이렇게 들었는데요. 그 당시에 그런 표현들은 어떤 걸 얘기하면 하늘의 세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권력을 갖고 있느냐는 얘기거든요. 달빛밖에 없어요.
그러면요, 정말 미약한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시면 그 미약한 권력으로도, 다시 말하면요, 제가 조금 전에도 언급을 했습니다만 하루에 하는 일을 통해서 7날을 일할 수 있는, 한 주를 할 수 있는 모든 일들을 할 수 있도록 능력을 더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화의 축복입니다. 자, 이제 정리해 볼까요? 이러한 은혜와 이 축복이 어디에서 임하는 것입니까? 우리 다시 한번 말씀을 읽겠습니다. 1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사는 시온 백성아, 이제 너희는 울 일이 없을 것이다. 내가 살려달라고 부르짖을 때 주님께서 틀림없이 은혜를 베푸실 것이니 들으시는 대로 너에게 응답하실 것이다. 무슨 얘기입니까? 이 모든 축복과 이 모든 능력과 이 모든 평화의 시작은 우리가 전심으로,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주님 정말 제 길을 인도해 주시고 제 마음을 인도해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길을 보게 해달라는 진실되고 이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시작되어지는 결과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대림절, 이제 여러분, 우리가 이 목요일 아침 이 하루를 보내면서요, 첫 주간 둘째 날을 보내면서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마다 다 그걸 풀어내는 힘이 있어요. 저희 어머니는 화가 나시면, 기분이 울적해지면 뭐 떡볶이나 순대나 이런 걸 막 드셨던 것 같아요. 또 때로는 어떤 분들은요, 화가 힘들어지면요, 화를 내시는, 그리고 누군가에게 모든 것을 다 이렇게 넘김으로써 본인이 좀 자유로워지시는 분들도 봤어요. 또 어떤 분들은요, 막 이렇게 운동하시는 걸로 풀어내는 분도 봤어요. 또 어떤 분들은요, 어디를 훌쩍 떠나서 경치 좋은 곳에서 달래는 분도 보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뭐 어떤 것이 좋고 어떤 것이 나쁘다라고는 저는 말씀 못 드릴 것 같아요. 그러나 정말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유일한 탈출구는, 그리고 희망은요, 기도입니다. 기도하는 자리에서 우리가 하루에 일정한 시간을 주님과 대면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신압으로 이어주시는 것입니다. 그 은혜로 이 아침을, 이 하루를, 그리고 이 12월을 열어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 속에 잠시 멈추어서서 주님께 드려지는 기도를 통해, 그리고 그 진실한 그리고 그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시겠다라는 주님의 약속이 오늘 우리 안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신실하시오니 이제 우리도 신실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신실할 수 있도록 오늘 우리도 이끌어 주시고 성령께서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의 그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이끌으시는 놀라운 은총들이 우리 삶 곳곳에 평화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진행되어지는 교회 건축 공사 가운데 은혜 주시고 모든 이들이 안전하게 일하게 하여 주시고 굳건히 하나님의 성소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모든 일들 통해서 우리가 양곤 땅에 세워지는 하나님의 새롭고도 놀라운 은총을 바라보며 체험할 수 있는 기도의 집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